안녕하세요. 스틸병마와 싸우고 있는 자입니다. 네, 고관절 아픈 것 때문에 세브란스 예약을 했다가 교수님 거 진료에서 일반 선생님 진료로 바뀌어가지고 어저께 다녀왔습니다. 엑스레이 찍었는데 역시 엑스레이 상에는 나타나질 않고 네, 통증이 너무 심해서 다음 달에 9월 말쯤에 MRI 예약해놓고 그 다음 주에 이제 교수님, 고관절 쪽 교수님 진료 예약까지 마치고 왔습니다. 외래라서 네, 시간이 좀 걸리는 것도 있고 어저께 이렇게 여러 가지 진찰을 좀 해보니까 굉장히 아픕니다. <laughs> 굉장히 아파서 이쪽 이렇게 동네 병원에서 받은 약 가지고는 소용이 없어서 다른 약을 한 달치 처방해 주셨는데 약이 정말 굉장히 독합니다. 어제 저녁에 <laughs> 먹고 아침까지 진짜 정신없이 잔 것 같습니다. 네, 안 아프면 먹지 말라고 하셨고 여기 약이 좀 굉장히 독한 진통제라고 하셔서 네, 정말 아플 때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고관절이 진짜 생각보다 엄청 아픕니다. <laughs> 제가 웬만해서 진짜 아프다고 잘 안 하는데 자면서도 막 끙끙하고 이렇게 뒤척뒤척일 때마다 그리고 네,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하여튼 아픈 통증이 상상했던 다른 데 아팠던 거에 비해서는 정말 강도가 엄청 셉니다. 한 7 정도? 7, 8 정도? <laughs> 네, 고통이 좀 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내 약 먹으면서 좀 버텨보고요. 류마티스에도 문의를 좀 드려봤더니 일단 정형외과 진료 받고 보자고 하셔가지고 네, 또 이렇게 한 달을 지내야 되는데 그래서 모든 거를 다 <laughs> 스톱시키고 그냥 여기에서 네, 가만히 있으면서 한 달을 좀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누워있을 때가 제일 좀 편하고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거 정말 힘들고요. 서 있으면 조금 낫긴 한데 또 오래 서 있으면 또 아프고 그냥 가만히 <laughs> 누워서 네, 책 보고 동영상 보고 <laughs> 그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네. 아무튼 이번 주말이 마지막 더위인 것 같고 이제 정말 선선해지는 것 같습니다. 고관절 아픈 것 때문에 다른 거 제가 신경을 좀 못 쓰고 있는데 네. 그래도 어저께 혈액 검사한 것도 결과 보니까 그렇게 또 나쁘진 않고 대신 통증 수치들 엄청 올랐습니다. 보니까 <laughs> 네, 배로 올라가지고 정상 범위에서 배로 올라가서 아마 좀 뭔가 조치가 좀 있을 것 같은데 또 상황에 맞게 <laughs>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은 뭐 잘 버틸만 하니까 네, 특별한 큰 이상 없습니다. 하여튼 걱정들 많이 하시지 마시고 네, 저 잘 있으니까 네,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감사하게 잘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